할렐루야. 우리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의 박수 힘차게 돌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축복이 요즘 날이는 이렇게 비처럼 여러분에게도 쭉쭉 은혜가 내리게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모세가 이 시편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게 있는데, 우리의 생명이 70이다. 강건하면 80이다. 그러니까 70까지는 그냥 보통 다 산다 그 말이에요. 예, 70까지는. 그리고 강건하면 80까지도 살 수 있다. 그럼 80 넘어 사는 건 뭐냐? 이건 덤으로 사는 거예요. 80 넘어 사는 건 덤으로 사는 거예요. 모세가 80살에 부름 받았거든요. 그런데 그때부터 그는 덤으로 사는 거기 때문에 자기가 산다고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이 생명을 연장시켜서 산다고 생각한 거죠. 그러니까 모세는 80살에 부름받아 그 생애에 덤으로 사는 것은 어떻게 살았느냐? 사실은 날마다 죽음을 앞에 놓고 죽음을 각오하고 사는 사람처럼 최선을 다한 거예요. 최선을 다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을 구출해 놓고도 80살에 40일 금식기도를 들어가죠. 이게 죽으려고 하는 거야, 살라고 하는 거예요? 80 넘어 40일 금식하면요, 이거는요 죽으려고 하는 거예요. 살라고 하는 게 아니라. 젊었을 때도 금식이 힘든데 여러분, 늙으면 무슨 심에 살아? 밥심에 산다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40일을 굶는다? 이건 죽으려고 작정한 거죠. 바로를 찾아간 것도요, 죽으려고 각오하고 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사람이 80을 넘어 산다. 그럼 살라고 살지 말고 죽으려고 살아야 돼요. 어떻게? 천국 가려고. 그래서 오히려 젊었을 때보다 하나님 앞에 더 최선을 다하는 건 어느 때냐? 80 넘어서야. 왜? 그건 지가 사는 게 아니라 덤으로 사는 거니까. 여러분, 덤으로 살 때 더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80이 넘어야만 덤으로 사는 게 아니에요. 어느 순간 내가 죽음의 자리에 있었는데 지금 살고 있다. 그거 덤으로 사는 거예요. 그거 덤으로 사는 거라니까. 사실 제가 젊었을 때 사업을 했잖아요. 그런데 내가 일찍 자가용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내가 이 고속도로로 이제 차를 몰고 가는데 이렇게 비가 주룩주룩 오는 날이야. 근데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교회는 다녀도 철저하게 예수님을 믿지 않을 때예요. 근데 그때는, 지금은 녹음 테이프가 아니고 뭐 CD를 꽂지만 옛날은 녹음 테이프도 거의 도시락만 했어. 그전에는요, 도시락만 했어요. 그걸 차에다가 꽂고 거기서 흘러나오는 노래를 부르면서 눈을 지그시 감아 노래 부르면서. <laughs> 그런데 속력은 냈단 말이야. 발은 살아있으니까. 그런데 세상에 노래를 부르면서 한참 가는데 커브길이면 이렇게 화살표가 이렇게 쭉 이렇게 보여요. 그것도 생각 안 하고 가다가 세상에 빗길에 그냥 갖다 산에다 박았잖아요. 그냥 산에다 갖다 박았어요. 이젠 죽었구나. 눈 떠보니까 앞에 유리창이 하나도 없고 세상에 차가 거꾸로 가 있는 거야. 얼마나 세게 부닥쳤는지 부딪히고 튀어나와서 다시 뒤가 또 돌아서 갖다 산에 갖다 박고, 그러니까 가던 방향이 아니라 거꾸로 방향으로 이렇게 산에 부딪혀서 그 물 흘러내려가는 그 위에 걸터 있는 거죠. 근데 살았거든. 그런데 이제 조금 있으니까 레카차가 오고 뭐 경찰차가 오고 그러더라고요. 차는 레카차가 끌고 가고 나는 경찰차에 실려서 이제 가고, 그 다음날 그 차를 가지러 공장으로 찾아갔더니 거기 있는 사람이 그래요. 이 차 운전했냐? 그래서 그렇다 그러니까 왜 살았냐? 어떻게 살았냐고 묻지 않고 왜 살았냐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그런 경우는 다 죽었다는 거지. 살았다? 그날 뒤로부터 나는 덤으로 사는 거예요. 덤으로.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의 덤으로 사는 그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다. 그러니까 살라고 사는 게 아니라 덤으로 살 때는 죽기 살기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에게 교훈해 주는 게 있어요. 우리는 뭐 아직은 80이 안 넘은 분들이지만 거반 대부분이 보면 사람이 80을 살아도 지나놓고 보면 수고와 슬픔뿐이다. 그러니까 그동안에 열심히 이루느라고 애쓴 것만 생각나요. 그런데 죽는 순간까지도 무언가 이루면서 산다니까 사람이. 그러니까 이런 애쓴 것만 생각이 나죠. 사실 이제 애써서 다 이뤄놓고 이제 살만 하면 그때 죽는 거야. 사실 누려보지도 못하고 가는 경우들이 사실 많이 있어요. 살만하면 가는 거거든. 그러니까 사람들이 거기까지 이루느라고 돈 버느라고 건강 다 해치고 나중에 그 건강 다시 찾으려고 벌어놓은 돈 다 쓰는 게 사람이야. 얼마나 열심히 일하면 사람이 일하다가 병들잖아요. 그럼 좀 몸 생각도 해야지. 아유, 언제 몸 생각하고 돈 벌어요? 그 돈 벌어서 싸. 그랬다가 나중에 병 들으면 그 병 치료하느라고 그 돈을 도로 다 쓴다니까요. 그러니까 사람이 이루느라고 애쓰는 것만 생각나는 거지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살면서 죄와 죽음을 연결하지 않고 살고 있어요. 세상 사람들은. 죄와 죽음을 연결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살면서 죄를 짓고 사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 그러잖아요. 하늘을 두려워할 줄 알아라. 함부로 하면 그러잖아요. 우리는 하늘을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거죠. 하나님을 두려워하면 죄를 함부로 짓지 못해요. 그럼 왜 세상 사람들이 제멋대로 사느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 죄와 죽음을 연결시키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십자가에 달렸을 때 양편의 강도, 그 사람들은 죄값으로 죽어야 마땅한 거예요. 그런데도 한쪽 강도는 뭐라 그래요? 너도 살고 나도 살자. 죄와 죽음을 연결을 안 시키는 거예요. 사실은 죄값은 뭐예요? 사망인 거죠. 죄값은 사망이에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이 안 믿는 사람보다 훨씬 더 오래 삽니다. 왜냐? 이 땅에 살면서 죄를 짓지 않기 때문에. 아, 죄 졌잖아. 회개했잖아요. 회개하면서 죄와 멀어지지 죄와 가까워지지는 않는 거예요. 그래서 솔로몬이 모세가 시편을 통해서 얘기해 준 게 뭐냐면 우리의 날 계수함을 가르쳐 주시옵소서 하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 12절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에게 우리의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옵소서. 여기서 우리의 날 계수함을 가르쳐 달라는 게 뭐냐? 계획을 세울 줄 알게 해달라는 거죠. 계획을. 이게 지혜로운 자예요. 그냥 사는 건 이건 계획이 없는 거잖아요. 이건 지혜롭지 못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70살은 넉넉히 살게 해주실 것이고 80살까지도 건강하면 살 수 있게 해주신다 그랬으니까 계획을 세워야 돼요. 여러분, 우리는 수입의 계획도 세워야 되지만 돈 쓰는 계획도 세워야 됩니다. 이게 지혜로운 자예요. 전에 어떤 분이 우리 교인이었었는데 아주 돈을 잘 써요. 그래서 나는 부자인 줄 알았어. 참 돈을 잘 써. 아주 잘 쓰는 편이에요. 그런데 어느 날인가 예배당을 왔는데 내가 딱 보니까 눈이 이상해. 그리고 말도 약간 어눌해. 아, 이 사람 이상이 있다. 평상시하고 달라요. 그래서 제가 차라리 이 자동차 운전하고 가지 마십시오. 두고 가세요. 그리고 다른 교통수단을 이용하십시오. 왜? 그 차를 운전하고 가다간 분명히 사고 날 것 같더라고. 그래서 이거를 차를 두고 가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그날 보내면서 그랬습니다. 반드시 내일 아침에 일찍 병원에를 가라. 아무래도 뇌에 이상이 있는 것 같아. 그래서 병원에를 가라. 그랬는데요, 그 다음날 보니까 병원에 갈 돈이 없는 거예요. 나는 돈을 잘 쓰길래 돈이 많아서 그래도 밑에 돈이 아직까지 눌려가지고 새파랗게 질려 있는 줄 알았어. 그런데 이 질릴 돈이 없어. 새파랗게 질릴 돈이, 병원에 갈 돈이 없어. 그래서 내가 주섬주섬 해서 병원에를 보냈는데 보니까 뇌졸중이 온 거야. 뇌졸중이. 만약 운전하고 갔으면 큰일 날 뻔했죠. 그러니까 그 사람 뭐가 없었냐? 계획이 없었던 거야. 그것처럼 우리의 살을 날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계획을 세울 줄 알아야 돼. 이게 지혜입니다. 이게 지혜예요. 그런데 여러분, 지혜를 얻게 하소서 하고 그래서 이 모세도 기도한 거죠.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했다고 해서 짠 하고 내 기도가 이루어지는 거 아닙니다. 그렇다면 기도는 도깨비 방맹이냐? 아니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기도해도 솔직히 내 원대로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은 기도할 때 아예 뭐라고 기도하죠 아세요? 내 원대로 되지 말게 해달라고 기도했어요. 세상에 기도하면 다 자기가 원하는 대로 되게 해달라 그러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오히려 내 원대로 되지 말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했어요. 사실 우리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기도하면 이거 다 이루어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도 시시하게 하는 게 아니라 세게 해. 안 들어주면 하나님이 꼭 얻어맞을 것처럼.
그런데 예수님은 내 기도대로 되지 말고 하나님의 원대로 되기를 기도한 거거든요. 이게 멋있는 기도예요. 크리스찬들이 기도해놓고 빨리 안 이루어진다고 해서 불평하고 원망하고 그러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내 기도대로 안 들어준다 하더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계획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기대할 만한 것은 있어요. 왜 기대를 해도 되느냐? 내 기도는 안 이루어진다 할지라도 내게 유익하게 하나님이 해주시지 해롭게는 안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 로마서 8장 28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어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로마서 8장 28절 우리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시면 아멘 합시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를 향해서는 반드시 결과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 그러니까 비록 좀 고난의 시간이 길긴 길었어도 욥을 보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고생은 했지만 결국은 가나안에 들어가는 합력하여 선을 이룬 놀라운 결과가 있었다는 사실. 우리 은평제일교회가 39년 전에 출발할 때 비록 조그만 방에서 힘들게, 이게 사람들이 볼 때 저게 교회야? 저게 되겠어? 라고 했을지 모르지만 오늘날 결과는 하나님이 이렇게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셨다는 사실. 그래서 여러분, 기도 이거 여러분 공수표 아닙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도 잘되고 강건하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이와 같이 은혜 주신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 한번 돌립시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 모세의 기도를 가만히 보면 참 모세는 자기 이기적인 게 하나도 없었어요. 지도자는 이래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가정의 가장은 가정의 지도자야. 가정의 엄마는 또 가정의 역시 지도자야. 목사는 교회의 지도자야. 대통령은 국가의 지도자예요. 지도자라면 모두를 아울를 줄 알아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세의 기도는 가만히 보면 하나님이여 나를 어떻게 해달라는 게 아니고 우리를 이렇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래서 14절에 보니까 우리 14절을 같이 한번 또 읽어봅니다. 시작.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우리를 일생 동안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여기 보면 우리라고 합니다. 나라고 하지 아니하고. 이게 지도자의 모습이에요. 지도자라면 자기 혼자 행복할 게 아니라 가정의 지도자라면 가정 식구 우리 모두가 다 행복해야 되는 거 맞잖아요. 또 그렇게 기도하잖아요. 그러면 국가의 지도자라면 국민 모두를 행복하게 해줘야 그게 진정한 국가 지도자의 자격이 있는 거예요. 모세는 80살에 부름받아서 애굽에서 종살이하는 그 백성 모두를 구출해냈잖아요. 그런데 모두가 다 모세를 좋아했느냐? 아니요. 홍해를 건널 때부터 시작해서 모세에게 반기 드는 사람이 많았어요. 그리고 모세한테 손가락질하는 사람도 많았어요. 어려운 일만 당하기만 하면 모세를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했던 거예요, 백성들이요. 그렇지만 또 모세를 따르는 사람도 있었어요. 그렇다고 해서 모세가 모세를 손가락질하고 그런 사람들을 홍해 건너 이쪽에 놔두고 모세를 지지하는 사람만 다 데리고 갔느냐? 아니에요. 모두를 함께 끌고 갔어요. 그리고 광야 지나갈 때에 저들에게 물을 줄 때 지지하는 사람한테만 물을 주고 지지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물을 먹지 마 했느냐? 아니요. 모두 이게 지도자예요. 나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지만 싫어하는 사람도 있다. 그러나 싫어하든 좋아하든 지도자라면 모두를 사랑할 수 있어야 되고 모두를 인도해야 되고 모두를 위해서 행복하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는 여기서 뭐라고 말하느냐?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우리를 일생 동안 즐겁고 기쁘게 하옵소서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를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래요.
모두를 생각할 줄 아는 그 사람이 지도자인 거예요. 여러분들이 대한민국 모두를 끌어안고 기도한다면 여러분이 지도자예요. 꼭대기에 올라 앉았다고 해서 지도자가 아니라 끌어안을 줄만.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애들도 소년 소녀 가장이 있어. 왜 아버지가 가장이고 엄마가 가장이어야지? 왜 애가 가장이야? 그 애가 식구 모두를 어우르고 그 애가 그 식구들을 이렇게 협력한다면 걔가 가장이잖아요. 그게 지도자라 이 말이에요. 진정한 지도자는 모두를 어우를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미국 대통령이 세계적인 지도자가 되는 이유가 뭐냐면 전 세계를 관할하려고 하고 전 세계의 경찰 국가로서 지적하고 잘못하는 거 있으면 야단치고 하는 이유가 바로 뭐냐. 그러니까 세계의 지도자가 되는 거예요. 조그만 나라들은 자기 하나도 간섭 못하니까 안 되는 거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비록 내 작은 몸이라 할지라도 국가를 어우를 수 있는, 남은 인정해주지 않다 하더라도 세계를 끌어안고 우리 대한민국을 끌어안고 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지도자라면 국민 모두가 다 행복하게 해줘야 되는 거예요. 자기가 자기를 지지하는 사람만 행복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반대하는 사람마저도 행복하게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원망하던 자에게까지 아침이면 여지없이 뭘 준 줄 아세요? 만나를 내려준 거예요. 만나를 내려준 거예요. 모세는 자기를 욕하고 돌로 쳐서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에게까지 뭘 먹였느냐? 반석을 쳐서 물을 먹여줬어요. 그 사람들을 골라서 니네 내가 목이 타서 줄게, 물 안 줄 거야 한 게 아니라 모두를 편안하게 해주고 행복하게 해준 거예요. 이게 참 지도자의 모습이에요. 우리나라 지도자들이 이랬으면 좋겠어요. 내 사람만 내 사람이 아니라 국민 전체를 내 사람으로 느낄 수 있는 이것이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여기 뭐라고 모세 기도하냐면 하나님 만족하게 하옵소서 하고 기도합니다. 만족하게 하옵소서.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아침부터 기쁘게 출발하도록. 여러분들이 새벽 기도하면서 우리가 오늘 하루를 시작할 때 여러분 속에서 만족을 통해서 콧노래가 나올 수 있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침부터 만족하고 종일 만족하면 저녁에도 잠들 때도 만족할 거 아니겠어요? 뭔가 불면증에서 시달린다, 불면증에서. 그러면 이거는요, 불면증이 아니라 불만증이야.
여러분, 불면증 있는 사람들은 대개 다 보면요, 뭔가 불만스러워. 그러니까 불면증 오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가만히 생각해 볼 때 불면증은 불면증이 아니라 불만증이다. 불만이 가득 차 있으면 잠도 안 오잖아요. 여러분, 아침부터 새벽 기도부터 만족하고 잠들 때도 만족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만족할 때 이게 행복이죠. 여러분, 아무리 싸놓은 게 많아도 불만스러우면 잠이 안 와. 이런 사람은 불안하니까, 이런 사람은 행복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끝으로 우리가 왜 지도자를 뽑았느냐? 네가 우리를 좀 만족하게 해달라고 국민이 뽑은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대신 기도합시다. 하나님이여, 우리 대한민국 모두가 다 만족하게 하옵소서. 우리가 기도해서 여러분이 지도자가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